이제 이어서 미스터 트롯 삼 분의 심사위원들에 대한 내용을 정리하겠습니다. 여기서는 일 위부터 삼 위까지의 심사위원을 소개하고 그들의 매력과 기여도를 부각하겠습니다. 삼 위 장민호, 트로트계의 황제. 장민호는 미스터 트롯 시즌 일에서의 전설적인 무대를 통해 팬들의 마음을 사로잡았으며 그의 카리스마와 독보적인 무대 능력은 항상 관객의 시선을 끌었습니다. 이제 심사위원으로서 다시 돌아온 그는 안정적인 심사 스타일로 참가자들에게 실질적인 조언을 제공하며 그들의 잠재력을 끌어낼 수 있는 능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장민호는 단순한 가수가 아닌 트로트계의 황제로 불리며 그의 무대는 언제나 관객에게 깊은 감동을 줍니다. 이 위 미제, 상세 내용 필요. 이 위에 대한 정보가 필요합니다. 해당 심사위원의 성과와 특징, 그리고 그가 미스터 트롯 삼에서 어떤 역할을 할 것인지에 대한 내용을 추가할 수 있습니다. 일 위 미제, 상세 내용 필요. 일 위에 대한 정보도 필요합니다. 최고로 평가받은 심사위원의 특별한 기여도와 독창적인 평가 방식에 대해 서술할 수 있습니다. 트로트 오디션 프로그램인 미스터 트롯 삼가 다섯 명의 심사위원을 공개하면서 큰 화제를 모으고 있다. 각기 다른 매력과 실력을 지닌 심사위원들이 모여 시청자들의 기대감을 한층 높이고 있다. 이번 기사에서는 미스터 트롯 삼의 심사위원 구성과 그들의 역할, 그리고 프로그램이 시청자에게 어떤 재미를 줄 수 있을지에 대해 심도 있게 살펴보도록 하겠다. 심사위원 라인업 공개. 미스터 트롯 삼의 첫 번째 심사위원은 바로 한국의 트로트 황제 임영웅이다. 임영웅은 지난 시즌에서의 활약을 바탕으로 심사위원으로서의 경험을 살려 참가자들에게 진정한 조언을 아끼지 않을 예정이다. 그의 존재만으로도 프로그램의 신뢰도가 상승하는 것은 물론 팬들은 그가 어떤 심사평을 내놓을지에 대해 큰 관심을 가지고 있다. 두 번째 심사위원은 트로트 여신으로 불리는 송가인이다. 그녀는 이전 시즌에서도 뛰어난 심사 능력을 발휘하며 많은 사랑을 받았다. 송가인은 참가자들의 음악적 재능을 깊이 이해하고 그들의 감정을 끌어내는 능력으로 주목받고 있다. 그녀의 공감 능력은 참가자들에게 큰 힘이 될 것으로 기대된다. 세 번째 심사위원은 트로트의 새로운 아이콘, 박서진이다. 박서진은 젊은 세대와의 소통 능력과 독창적인 음악 스타일로 주목받아왔다. 이번 시즌에서는 그의 젊은 감각이 참가자들에게 신선한 도전이 될 것이다.
박서진의 진솔한 평가와 격려는 많은 참가자들에게 큰 도움이 될 것으로 보인다. 네 번째 심사위원은 대한민국의 대표적인 트로트 가수이자 방송인인 영탁이다. 영탁은 풍부한 경험을 바탕으로 다양한 스타일의 음악을 소화하며 그만의 독특한 시각으로 참가자들을 바라볼 것이다. 그의 시선은 참가자들에게 새로운 가능성을 제시하고 더 나아가 그들의 음악적 여정을 더욱 다채롭게 할 것이다. 마지막으로 다섯 번째 심사위원은 트로트의 거장, 김연자이다. 김연자는 오랜 경력과 뛰어난 무대 경험으로 심사위원으로서의 역할을 수행할 예정이다. 그녀의 심사평은 참가자들에게 음악의 깊이를 이해하는 데 큰 도움이 될 것이다. 김연자의 풍부한 경험은 그들의 경연에 큰 영향을 미칠 것이다. 역대 최고의 라인업. 이번 미스터 트롯 삼의 심사위원들은 단순한 음악가가 아닌 각 분야에서 독보적인 위치를 차지한 스타들로 구성되어 있다. 이들은 각기 다른 음악적 배경을 가지고 있으며 서로 다른 개성을 통해 프로그램을 더욱 풍성하게 만들 예정이다. 이러한 다채로운 라인업은 단순히 오디션 프로그램을 넘어 시청자들에게 감동과 재미를 선사할 것이다. 각 심사위원들은 프로그램 내내 참가자들과의 소통을 중요시할 것이며 그들의 음악적 성장에 기여할 것으로 보인다. 이러한 심사위원들의 조합은 그동안의 미스터 트롯 시리즈에서 가장 기대되는 조합으로 손꼽히고 있다. 시청률 폭발의 원동력. 미스터 트롯 삼의 출범이 시청자들에게 큰 기대감을 안기는 이유 중 하나는 바로 이들의 라인업 때문이다. 심사위원들의 각기 다른 스타일과 음악적 접근은 참가자들에게 다양한 경험을 선사하고 시청자들에게도 다채로운 즐거움을 제공할 것이다. 특히 이들이 참가자들에게 어떤 조언을 할지에 대한 기대감은 프로그램의 시청률을 높이는 주요 원동력이 될 것이다. 과거 미스터 트롯 시리즈는 많은 사랑을 받았으며 그중 미스터 트롯 이는 높은 시청률을 기록했다. 이번 시즌의 심사위원들이 이러한 기록을 넘어설 수 있을지 기대가 된다. 특히 심사위원들의 진솔한 평가와 감정적인 순간들이 많은 시청자들에게 감동을 줄 것으로 예상된다. 심사위원들의 개별적인 매력. 이번 시즌 심사위원들의 각 개성과 매력을 살펴보면 그들이 보여줄 음악적 조화와 서로의 배려가 더욱 기대된다. 임영웅은 참가자들에게 진솔한 조언을 통해 그들의 가능성을 끌어낼 것이며, 송가인은 감정을 자극하는 심사평으로 그들의 음악적 깊이를 더할 것이다. 박서진은 젊은 세대의 시각에서 신선한 의견을 제공하고, 영탁은 다양한 경험을 바탕으로 참가자들에게 실질적인 조언을 해줄 것이다. 마지막으로 김연자는 음악의 본질을 이해하고 깊이 있는 평가로 참가자들을 이끌 것이다.
프로그램의 포맷과 방향성. 미스터 트롯 삼는 기존의 포맷을 바탕으로 더 발전된 방향으로 나아갈 예정이다. 심사위원들의 역할은 물론 참가자들의 다양한 무대와 도전이 함께 어우러져 더욱 흥미진진한 경연이 펼쳐질 것이다. 또한 프로그램의 방향성은 트로트의 저변 확대와 젊은 세대와의 소통을 강화하는 데 중점을 두고 있다. 결론. 미스터 트롯 삼는 다섯 명의 심사위원이 가진 각자의 매력과 경험을 통해 시청자들에게 다양한 즐거움과 감동을 선사할 것으로 기대된다. 이번 시즌은 단순한 오디션을 넘어 음악의 깊이를 탐구하고 진정한 아티스트의 면모를 발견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할 것이다. 심사위원들의 조합은 그 자체로도 큰 기대감을 불러일으키며 시청자들은 이들이 만들어낼 멋진 순간들을 기다리고 있다. 미스터 트롯 삼가 시청률 폭발의 아이콘이 될 수 있을지 주목할 만하다. 이러한 다양한 요소들이 결합된 미스터 트롯 삼는 앞으로의 방송이 더욱 기대되는 프로그램으로 자리 잡을 것이다. 시청자들은 이 멋진 여정을 함께할 준비가 되어 있다. 미스터 트롯 삼의 첫 번째 심사위원은 바로 한국의 트로트 황제 임영웅이다. 임영웅은 지난 시즌에서의 활약을 바탕으로 심사위원으로서의 경험을 살려 참가자들에게 진정한 조언을 아끼지 않을 예정이다. 그의 존재만으로도 프로그램의 신뢰도가 상승하는 것은 물론 팬들은 그가 어떤 심사평을 내놓을지에 대해 큰 관심을 가지고 있다. 두 번째 심사위원은 트로트 여신으로 불리는 송가인이다. 그녀는 이전 시즌에서도 뛰어난 심사 능력을 발휘하며 많은 사랑을 받았다. 송가인은 참가자들의 음악적 재능을 깊이 이해하고 그들의 감정을 끌어내는 능력으로 주목받고 있다. 그녀의 공감 능력은 참가자들에게 큰 힘이 될 것으로 기대된다.